Hello everyone. Welcome to English Bible Quiz. 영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 장 세 번째 시간입니다. What did a man ask Jesus? What did a man ask Jesus? Answer number one. What must I do for my sick servant? What must I do for my sick servant? Number two. What must I do to be healed? What must I do to be healed? Number three. What must I do to inherit eternal life? What must I do to inherit eternal life? Number four. What must I do to rebuke my child? What must I do to rebuke my child? 자, 잠깐 멈추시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정답을 써주세요. 지금 정답을 맞추시면 백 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 잘 모르시겠으면 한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did a man ask Jesus? 자, 무엇을 did a man, 어떤 남자는 did ask, 예수님에게 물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Answer number one. What must I, what must I do? 무엇을 제가 해야만 하나요? For my sick servant. 저의 아픈 종을 위해서 라고 물어봤고요. Number two. What must I do? 무엇을 제가 해야 하나요? To be healed. Heal 하면 고치다, 치유하다. 근데 be 플러스 피피니까 고침을 받다, 치유받다가 되는 거죠. 치유받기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해야 하나요? What must, number three, what must I do? 무엇을 제가 해야 되나요? To inherit eternal life. Inherit 했을 때 in, 어원적으로 따지면 in 하면 그냥 이건 in이고요. Herit 하게 되면 heir. Heir의 뜻은 상속하다, 물려받다. 그래서 그 자체가 inherit 자체가 상속하다, 물려받다 라는 뜻을 갖고 있죠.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을 물려받기 위해서는 제가 무엇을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봤다는 거. Number four, what must I do? 무엇을 제가 해야만 하나요? To rebuke my child. Rebuke 하면 re 하게 되면 다시의 뜻을 갖고 있고요. Rebuke 하게 되면 to strike. To strike 하면 뭐죠? 때리다. 다시 때리는 거죠. 네, 그래서 꾸짖는다라는 쪽으로 뜻이 발전되어져 나갔습니다. To rebuke my child. 제 아이를 꾸짖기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봤다는 거죠. 자, 잠깐 멈추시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정답을 써주세요. 지금 정답을 맞추시면 오십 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 잘 모르시겠으면 영어 성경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출제를 했습니다. As Jesus started. As 플러스 주어 동사 하게 되면 주어가 동사할 때 또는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하듯이 하는 것처럼 이제 as는 이렇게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는데요. 여기서는 when과 같이 주어가 동사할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출발하셨을 때 뭐를? On his ways, 그분의 길을, 이런 내용이 되겠죠. A man ran up. 어떤 남자가, 어떤 사람이 ran up, 뛰어왔어요. 달려왔어요. 자, 여기서 up이라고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위로라고 하는 뜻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up이 위로라는 뜻도 있지만 어, 우리가 어, 유리잔에 물을 붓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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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올라가죠. 그런데 어느 정도 다 붓게 되면 끝에 꽉 물이 차게 되죠. 그래서 up이라고 한다면 완전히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뛰어서 오는데 다 온 거죠. 네, 그래서 어떤 남자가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딱 와 있는 거, 그 부분을 up이라고 하는 부사를 써서 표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To him, 그분에게. 어떤 남자가 그분에게 막 뛰어서 왔는데 딱 바로 앞에까지 왔다. 이런 느낌이 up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And fell. 그리고 넘어졌다. 어디 위에? On his knees. 그의 무릎들 위에. 그래서 이것은 관용적인 표현으로 fall on one's knees. 누구의 무릎에 쓰러졌다. 이것은 무릎을 꿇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Before him. 그분 앞에. 여기에서 him 하게 되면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했을까요? Good teacher. 좋은 선생님이시여. 선한 선생님이시여. 라고 he asked a man. 어떤 남자를 he로 받은 거죠. 그 남자가 물었습니다. What must I do? 무엇을 제가 해야 합니까? To inherit eternal life. Inherit, 물려받다, 상속하다라고 그랬죠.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기 위해서는 제가 무엇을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오늘의 정답은 바로 What must I do to inherit eternal life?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